2022년 5월 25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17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형식과 본질을 나누지 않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는 형식이 뭐가 중요해, 마음이 중요하지 라는 말을 종종 사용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형식주의에 빠지지 말자는 결론에 다다르죠. 더 나아가서 형식에 빠져 본질을 잃지 말자는 식의 표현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형식은 부차적이고 덜 중요한, 심하게는 형식은 본질을 잃어버리게 하는 부정적인 것으로까지 이어지게도 합니다. 그래서 때로 형식을 강조하는 조언은 필요 없는 조언으로 격하하기도 하죠. 그런데 정말 형식은 중요하지 않은 것일까요? 형식보다 본질을 챙긴다는 것은 어떤 말일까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은 형식과 본질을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의 삶의 수많은 사안에 대해 형식과 본질의 균형을 어떻게 잡아가야 하는지 적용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같은 장 2절에서 자신이 전해준 대로 고린도 교회가 전통을 잘 지킨 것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17절에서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지적합니다. 여기서 이 일은 고린도 교회에서 시행되고 있는 성찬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교회가 임해야 할 성찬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그 중요한 문제에 대해 바르게 행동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심각하게 생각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성만찬과 관련하여 잘못하고 있었던 것은 18절에 바로 언급됩니다. 교회에 모일 때 분쟁이 있었다라는 거죠. 고린도 교회의 뿌리 박힌 염증은 분열과 분쟁이었습니다. 1장에서 교회 지도자들에 따른 당파로 교회가 분열된 것이 문제였다면 성만찬과 관련해서는 경제적 여건에 따른 분열이었습니다. 성만찬은 초대교회 때부터 매우 중요하게 지켜진 예수님의 말씀이었죠. 초기에는 함께 모여 식사하며 교제하는 애찬을 진행하고 이후에 성찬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는 부유한 성도들과 상대적으로 가난한 성도가 섞여 있었고 주로 부유한 성도들이 성찬과 애찬에 사용할 음식과 음료를 준비했습니다. 준비하는 것까지는 참 좋았는데 문제는 그 다음에 발생하였죠. 부유한 성도들은 애찬과 성찬의 순서 때 항상 자신들이 먼저 가져다가 먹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들은 대부분 노예였기 때문에 음식을 제공할 경제적 여건이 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곳에서 잔업을 마치고 오면 애찬의 자리에 늦게 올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늦게 오는 시간에 부유한 사람들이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음식을 가져와 먹고 이미 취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누군가는 이미 취해 있고 누군가는 시장한 상태에 있는 차별적인 상황이 벌어진 것을 질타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런 행동을 하는 고린도 교회의 일부를 향해 22절 분명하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는 그 행동은 교회를 업신여기는 행동이다. 빈궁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행동이다. 그렇기에 너희를 칭찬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먼저 가져와 먹은 부유한 성도들의 태도는 문제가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물론 당시 계급사회의 이해로는 용인이 가능하다 할지라도 바울은 직접적이고 분명한 어조로 잘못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다른 전통을 지킨 것을 칭찬하면서도 성만찬의 문제에 대해 이렇게 직접적이고 강력하게 비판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그냥 도덕적으로는 이러한 행동은 이기적이고 사람을 차별하며 무시하는 행동이라고 도덕적 기준으로 비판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지적하는 그 핵심은 도덕적 기준이 전부가 아닙니다. 바울이 성만찬 문제에 대해 이렇게 강하게 지적하는 이유는 23절부터 언급하는 내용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행동이 관습이나 문화에 따라 용인될 수 있는 행동이 아니라 교회를 업신여긴 행동이라고까지 말한 이유는 성찬은 단순히 사람들이 모여서 밥 먹는 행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성도가 함께 식사하는 애찬, 그리고 예수님의 생명 주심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성찬의 진정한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잘못된 모습의 성찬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23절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베푸신 성찬의 의미를 다시 설명해 줍니다. 23절부터 26절에 나오는 내용은 누가복음 22장 17절부터 20절에 나오는 내용과 매우 유사합니다. 즉 바울은 자기 생각과 뜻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만찬을 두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찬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셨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성찬을 어떻게 기억하고 지키길 원하셨는지 말해주는 것이죠. 바울은 먼저 예수님이 떼시던 떡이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설명합니다. 교회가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억하는 성찬의 떡은 배를 채우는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용서하시기 위해 대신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죠. 성찬의 잔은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상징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진노의 잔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화평이 찾아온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한 공간에 모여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이유와 그 시작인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성찬은 그렇기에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몸이 찢겨지고 피를 흘리는 희생을 감당하신 것을 기억하는 자리입니다. 그 몸과 피를 먹으면서 내가 오늘도 새롭게 태어난 존재라는 사실, 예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감사하며 감격하는 자리였죠. 성찬의 자리에서 교회는 서로를 바라보며 아, 저 사람은 예수님이 죽으실 만큼 소중한 존재였지, 그 사실을 되새기고 위로와 힘을 얻고 나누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찬의 본질을 잊은 채 형식까지 잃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20절 너희가 함께 모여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다라고까지 이야기한 것이죠. 고린도 교회가 진행한 성찬은 형식만 갖춘 성찬이 아니라 형식조차 갖추지 못한 성찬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성찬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 발을 씻기까지 낮아지신 그 형식, 성향과 출신은 달라도 모든 제자가 한 식탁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눈 그 형식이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낮아짐의 형식도 성향과 출신을 초월하여 한자리에 먹는 형식도 없었던 것입니다. 본질이 없는 형식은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 없이 온전한 형식이 남아있을 수 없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과 형식 모두를 담아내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믿음이냐 행위냐 나눌 필요도 없습니다. 믿음을 강조할수록 믿음이 표현되는 형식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야고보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이라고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본질과 형식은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감사와 감격이라는 본질을 채울 때 우리의 예배, 교제, 봉사, 교육, 말씀 선포는 헌신과 충성, 예의와 상호 존중의 바른 형식으로 표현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의 몸된 지체 모두의 삶이 바른 형식으로 바른 본질을 표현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형식만 갖춰진 예배는 없습니다. 진정한 기쁨과 감사, 감격이 회복될 때 예배는 바른 자세와 바른 시간으로 표현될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사회적 신분을 뛰어넘어 편가르지 않고 서로를 품을 것입니다. 봉사는 억지와 의무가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감사와 감격으로 표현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나를 향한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먼저 회복되게 하옵소서. 바른 본질이 회복되어 바른 형식으로 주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삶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